꾸몽님,
응?
꾸몽님은 제가 어떤 모습이어도 사랑해줄 수 있나요? <laughs> 빨리 대답하세요.
왜 이래? 아, 왜?
자, 제가 <laughs> 제가 분신술을 쏘- 아, 아 잠깐만, 못 봤어요. 잘못 봤어요. 예.
뭐야? 못 봤어.
짜, 짜잔. 짜잔.
왜 그러는 거야? 왜 그러는 거야?
<laughs> 아, 이게 이상형 아니야? <laughs> 아니,
왜 그러는 거야?
아, 아니, 자, 보세요.
왜?
사람이 한 컨셉으로 오래가면 좋지 않아요. 사람은 변화가 필요합니다. 자, 보세요.
아니, 왜 멀쩡한 스킨을 놔두고 이러는 건데?
사람이 항상 멀쩡하면 안 된다니까요. 제가 말씀드리잖아요. 네, 네.
입은 왜 벌리고 있는 거야?
네, 에? 제가 평소 입 벌리고 다니잖아요. 예, 하고 다니잖아요.
야, 너 멍청해 보이지 않아?
<laughs> 아! <laughs> 오, 제 전 스킨은 그 왕관이 약간 덜 부각됐어요.
지금 너야.
뭔지 아시죠? 근데 아니요.
그래도 돼.
변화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저는 약간 비정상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눈이 돌아갔고요. 입은 제가 항상 멍하기 때문에, 그리고 꾸몽님도 입을 항상 벌리고 있잖아요. 아, 이거 벌린 거 아닌가? 여튼 네.
저기 저 꼬불꼬불거리는 거, 저 팔다리 같은 거 머리카락으로 표현됐다고.
네. 어, 진짜로? 나도 몰랐는데요?
어.
아, 맞네? <laughs> 약간 그게 있네요. 명암이.
응.
<laughs> 저희 여튼 예.
그, 그거, 그 설정에 스킨 사용자 지정 들어가서 모자 한번 꺼봐.
네. 껐어요. 응? 네? 꾸몽님, 여튼 제가 이거 일시적인 스킨이 아니고요. 전 이제 앞으로 이 스킨으로 아예 컨셉을 바꾸기로 했습니다. 뭐 마음에 안 드는 거 아는데 받아들이세요.
왜?
어쩔 수 없어요. 사람은 변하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해요. 인간도 변화하면서 생존해 왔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.
왜?
네?
왜?
보세요. 아니 근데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그 지금 케이프 망토 아세요? 망토? 망토를 두른 겁니다. 지금 외계의 왕자예요, 왕자. 마음에 들죠? 이 셔츠 멋있죠?
유성, 유성이라는 닉네임이 진짜 하늘에서 외계인이 떨어진 거였나?
아, 그러니까 제가 몇 년 전부터 그거 노린 건데, 와, 그거 알아주시다니. 와, 유성 아시는구나. <laughs> 네, 네, 네.
아, 그것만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.
어떤 거요?
질질하는 거.
컨셉 입을 벌리고 있죠. 지금 모양이 이 뒤에를 애초에 이 스킨 멍청하잖아요.
아, 멍청하잖아.
이게 정상으로 보여요 지금? 그리고 꾸몽이 스킨도 정상은 아니잖아요 솔직히. 첫눈에 반한 나머지.
스크린샷 찍었어요.
네, 너무 멋있죠?
못생겼어.
그 이거 운터가 만든 작품이었죠 이거. 아, 마플이죠?
마플이야, 이 멍청아.
아, 맞아. 아빠지? 아빠! 그 마플이 만든 작품을 형상화해서 이걸 보고 제가 그때 꾸몽님 영상에서 이걸로 컨셉 잡고 싶다고 했잖아요. 전 그때 진심이었습니다. 형님 총평 한 줄 남기고 끝내주세요. 어때요? 이쁘죠?
멍청해.
짜증나. <laughs>
멍청이.
띵. 귀여워 한번 해줘. 그러고 끝내게.
멍청.
네, 네, 네.
멍청이.